의례적인 인사말은 앞선 의원님의 인사말로 가름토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 황재은 의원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삼십일 조 제일 항과 이 항을 통해 모든 국민은 능력에 따라 균등하게 교육받을 권리와 그 보호하는 자녀에게 초등교육과 법률이 정하는 교육을 받게 할 의무를 부여받고 있습니다. 도내에는 대한민국 헌법에서 천명하고 있는 국민으로서의 기본적인 권리와 의무를 실현하는데, 실현하는 데조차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저는 도내 동서간 지역 발전의 격차뿐만 아니라 현저한 교육 격차로 인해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서부 경남 지역 장애 학생들의 교육 현실을 알리고 경상남도 교육청의 적극적인 자세와 노력을 요청드리고자 합니다. 교육기본법 제십팔 조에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신체적, 정신적, 지적 장애 등으로 특별한 교육적 배려가 필요한 자를 위한 학교를 설립, 경영하여야 하며 이들의 교육을 지원하기 위하여 필요한 시책을 수립, 실시하여야 한다고 정하고 있고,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제삼 조에서는 특수교육 대상자에 대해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까지 의무교육을 실시하도록 정하고 있으며, 제오 조는 특수교육기관 수용계획의 수립 및 특수교육기관의 설치, 운영 등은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임무로 정하고 있습니다. 헌법과 법률은 특수학교 설립을 통해 장애학생과 그 부모의 교육권을 실현할 수 있도록 체계를 마련하고 있지만 이를 실현하는 것이 그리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경남에는 공립 여덟 개, 사립 두 개로서 총 열 개의 특수학교가 설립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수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 수는 이천십구 년 기준 총 천육백사 명으로서 학교당 평균 재학생 수는 백육십 명 정도입니다만 학교별로 편차가 큰 편입니다. 가장 많은 학생이 재학 중인 학교는 삼백 명이 재학 중인 경남 해림학교이며 가장 적은 학생이 재학 중인 학교는 삼십육 명이 재학 중인 거창 나래학교, 나래학교입니다. 현재 경남교육청에서 창원시 진해구와 밀양시의 특수학교를 신설 추진 중임을 감안한다면 창원시 인근 지역 학생들은 어느 정도 분산 수용이 가능해져 동부 경남 지역 특수교육의 질적 향상이 기대됩니다. 문제는 서부 경남 지역입니다. 서부 경남 지역의 특수학교는 진주 혜광학교와 거창 나래학교 단 두 곳뿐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서부 경남 지역 장애 학생들은 먼 통학거리에도 불구하고 이 두 학교로 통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진주 혜광학교 재학생은 이천십구 년 기준 총 이백십삼 명입니다. 도내 평균 재학생 수인 백육십 명을 넘어설 뿐만 아니라 특수교육의 질을 고려한 적정 재학생 수가 백 명 정도임을 감안한다면 이미 수용인원을 초과한 과포화 상태에 들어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천 남해 하동을 비롯한 서부 경남 재학생들은 진주시로 통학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더 큰 문제는 전국적으로 뚜렷한 학력 인구 감소 추세에도 불구하고 장애 학생의 수는 지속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교육개발원의 유아, 초등, 중등 학교급별 개학 통계 자료에 따르면 경상남도의 총 학생 수는 이천십오 년 대비 이천십구 년대는 학생 수가 크게 감소한 반면 오히려 특수학교 학생 수는 이천십오 년 천오백칠십칠 명에서 이천십구 년 천육백사 명으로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 이상 학력 인구의 감소를 이유로 특수학교의 설립을 늦출 수 없다는 뜻입니다. 당장 학교를 신설한다고 하더라도 학교를 신설하는 데는 많은 예산과 시간이 소요됩니다. 여기서 저는 미활용 공유재산의 효율적 활용과 적정 특수교육 수요에 대응한 신속한 교육시설 확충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방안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경남교육청의 폐교재산을 활용한 서부 경남 지역 특수학교 설립입니다. 경남은 이천십팔 년 기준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은 폐교가 발생하고 있지만 폐교재산의 활용률은 전국 평균에도 못 미치고 있어 폐교재산의 효율적 활용 방안 부재가 심각한 문제로 지적돼 왔습니다. 이를 활용하여 장애 학생들이 적정한 특수교육 수요에 걸맞는 특수학교가 건립된다면 장애 학생들이 교육받을 권리 보장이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서부 경남 지역에 특별한 배려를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최소한 도내 모든 학생들이 공적 교육에 있어서만큼은 소외되거나 차별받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부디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지역 간 편차차 없이 공평하게 교육받을 수 있는 교육 환경이 조속히 조성되기를 기대하면서 저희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